한화솔루션 잘 보세요. 칠월 칠일 날부터, 응? 유월 말 칠월 달에 삼만 팔백 원까지 미끄러져 내려갈 때 편입입니다. 편입. 사만 천 원까지 편입을 했는데 차익 실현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장 와장창 무너지면서 얼마? 삼만 팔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수급의 변화가 없어. Thank you 합니다. 매수. Thank you 합니다. 매수. 응? 칠월 이십팔일 날 아홉 시 이 분에 삼만 육천사백 원, 삼만 칠천육백 원. 분명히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추가 편입하기로 했으니까 열 시 십육 분에. 그러고 나서 현재가 사만 칠백 원, 두 시 십삼 분에 이십 퍼센트 비중 유지, 신규 편입자 여기서도 십 퍼센트 편입. 많은 분들이 뭐라 그래요? 정신 나갔다 그래요. 왜? 이십팔 일 날 하루에 이십 퍼센트 올라왔거든요, 주가가. 하루에 이십 퍼센트. 그렇게 해서 사만 천 원대를 찍는데 그걸 가지고 목표 주가를 사만 칠천 원 계속 매수하라고 그러니 정신 나갔다 그러죠. 거기다가 유월 말 칠월 초에 저점 찍은 그 상태에서 시장 반등이 아주 월등하게 올라온 상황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고점이 사만 천 원, 오십이 주 고가 사만 천 원 찍고 사만 팔백 원 내려오고 고점을 또 넘긴 거야. 근데 그 수급이 어마어마했단 말이지. 계속 매수해요. 팔월. 응? 계속 매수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오만 육천 원대까지 가요. 계속 매수입니다. 특히 기업 분할 얘기 나오고 금액은 작지만 칠백억을 물적 분할에 대한 반대를 하시는 분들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칠백억 분이 안 되지만 그게 오만 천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만 오천오백 원까지 밀렸어. 사만 오천오백 원에 편입했으면 오만 천 원에 행사하면 돼. 물량을 어, 다 정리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최소한 방어가 되잖아. 일정 범위라도. 그리고 수급이 메이저가 차지해요. 앞서 보신 여러 종목군들은 진짜 무슨 뭐 막말로 심하게 표현하면 도박장 온 거야. 어? 아니 펀드멘탈이 저평가도 아니야. 그렇다고 어떤 뭐 이슈가 있는데 그 이슈에 대해서 메이저가 사재끼는 것도 아니야. 그냥 막말로 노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주가 오르니까 오른갑다, 내리니까 내린갑다. 그러면 자산 여력이 좀 있는 쪽, 뭐 부티크도 마찬가지고 프랍도 마찬가지고 그런 쪽에서 장난치는 걸 가지고 대박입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잘 보세요. 오늘 기준에 예를 들면은 아까 이제 보시면 뭐, 어, 미래나노텍도 그런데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가온칩스? 가온칩스는 어떻게 됐어요? 거래의 대금 이천억이죠. 가온칩스의 대주주 물량이 육십 퍼센트고, 음? 가주, 가온칩스의 대주주 물량이 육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상장 주식수 대비 사십 퍼센트가 유통 물량이라 했을 때 그러면 사백오십만 주 정도가 유통 물량이잖아요. 사백오십만 주가 유통 물량인데 그렇다고 유통 물량이 다 나오나? 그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칠백이십만 주 터졌어. 이날은요 천백만 주가 터졌어. 어? 아니 사백오십만 주 유통 물량이고 상장 주식수 자체가 천백만 주인데 천백사십팔만 주인데 어떻게 천백구십만 주가 터지냐고. 이런 종목이 많아요. 소형주에서는. 막말로 멋 빠지게 뺑뺑이 돌리고 있는 거야. 어? 근데 여러분들이 채널 돌리면 뭐라. 오늘도 제가 우리, 응? 최근 한 사 년 동안 함께 가시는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하고 방송 끝나고 이제 이동하면서 전화를 했는데 자기도 십사 년 주식하면서 처음 배웠다 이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온칩스입니다 하면 막 들어가고 보도자료 보고 막 들어갔는데 진짜 그러네. 천백사십팔만 팔천 주가 천백구십오만 육천 주가 터졌는데 저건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셔야죠. 아니 말 그대로 그냥 뺑뺑인 거야. 이 프로그램은 무조건 외국인 아니면 기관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외국인이 있어요. 아, 외국인이 팔만 삼천 주나 샀어. 영 점 팔 퍼센트. 저 하루에도 매도를 할 수 있는 거고 저건 매집이 아니라 뺑뺑이잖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전문 용어로 고빈도 거래. 그 고빈도 거래는 우리나라에서는 불법. 어찌됐든. 결국은 저건 뺑뺑이란 말이에요. 매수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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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집도 안 됐고 그런 종목에 대해서 어떤 기준을 전략을 잡아서 가져갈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금하고 돈 내고 듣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주는지. 달콤해요? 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하세요. 근데 매수했더니 상한가 하니까 달콤해? 그런 종목에서 수익 내신 분들은 길게 가면 일 년이고 짧게 가면 삼 개월, 육 개월 이내에 시장에서 퇴출이 됩니다.
감당 안 되죠. 한화솔루션은요. 왜 이렇게까지 지속적으로 매수의 기준을 설정해 드리느냐. 그걸 고민해 보셔야 돼요. 방송에 갖고 나가는 종목이 가장 자기가 자신 있는 종목이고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종목을 방송에 가지고 나가겠죠. 윤정두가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십일 시 계속 방송을, 야간 방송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팍승제티비에서. 응? 그러면 윤정두가 갖고 나가는 종목에 예를 들면 상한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있지만 걔 설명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선배분들이 이런 종목 교육받아서 상한가도 잡아냈습니다. 여러분들도 교육 잘 받으십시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설명 시간이 짧든 길든 제일 길게 물, 그 자료를 많이 갖고 나온 게 한화솔루션 한국항공우주인 거죠. 음? 누구를 뭐 비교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가슴에 써놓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방송에 대부분의 종목 대형주 갖고 나올 때 자료 없이 그냥 증권사 애널들 분석해 놓은 거 몰래 훔쳐다가 살짝 보여주던 거 하고 짧게 얘기 끝내고 결국은 뭐예요? 속된 표현으로 개잡주 갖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오픈해 놓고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하죠. 그 친구들이 준 종목의 시가총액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걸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보신 가온칩스 같은 종목 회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대주주분 육십 퍼센트인데 왜 회사가 나쁘겠어요? 근데 딱 그 시가총액 정도뿐이 안 되는 수준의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 보도자료 나오잖아요. 그러면 윤정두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알고 계셔요. 이게요, 저게요, 끝내주고요. 가온칩스가요. 막 전문가들 나와서 입 찢어지게 얘기하죠. 쥐들이 어떻게 알았어? 그냥 보도자료 보고 아는 거예요. 여러분이랑 똑같은 조건에서. 그럼 메이저가 사줘야 되는데 안 사잖아. 그럼 철저히 거래량 거래대금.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천만 주 터지고 천만 주 터지고 뭐 혹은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육백만 주 터지고 양봉이면 됩니다. 이런 기준도 없이 끝내줘요. 좋아요. 개뿔 뭐가 좋아. 실적이 안 되는데. 삼성전자하고, 아 삼성전자하고 뭐 메이저가 인정을 안 하는데. 그런데 한화솔루션은요. 지난주 내내 한화솔루션을 설정을 잡아드렸어요. 지난주 내내. 예? 이 한화솔루션은요. 지난주 내내뿐만 아니라 시월 사일 날에도 이렇게 설정을 해드리죠. 한화솔루션 보시면 돼 그냥. 응?
그냥 종가 기준으로만 놓고 보셔도 지난주 내내죠. 어떻게 됐어요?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삼십 일 종가 봐봐요. 사만 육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 와, 대박 났다. 이 개념을 떠나서 주간 단위의 시장의 변동률을 보시라는 거예요. 또 최근의 변동률을. 얘 지금 차트 보시면 이렇습니다. 응? 이평선 빼고. 우린 이평선 안 봐요. 저 이평선 종가 산술 평균을 뭘 저걸 의미를 부여해요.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기술적 분석도 제대로 못 배우고 계시는 거예요. 기술적 분석을 제대로 배우시려면 그럼 우리나라의 모든 증권사 임직원 교육 들어간, 응? 우리나라 모든 증권사 임직원 교육을 담당한 윤정두한테 제대로 배우셔야죠. 이동평균선은 말 그대로, 어? 단순 이동평균선에 대한 종가 산술 평균인데 그거를 맹신을 하시고 계시면 안 돼요. 보조지표라는 게 있잖아요. 뭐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있고 이게 이동평균선의 기울기에 대한 거예요. 응? 소나 모멘텀 차트도 있고 우린 소나 모멘텀 차트 위주로 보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설정해 드리는 게 이십 엠에이를 설정해 드려요. 이십 엠에이. 왜? 이게 모든 지표의 평균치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래량, 그 이동평균선 보조지표 있죠. 엠에이씨디, 엠에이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또 소나 모멘텀 차트, 걔네들의 기준은 대부분이 이십 엠에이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저 이십 엠에이 기준은 그랜빌의 매매 법칙의 기준이고, 그랜빌은 맨 처음에 이백 엠에이를 기준으로 잡았는데 결론적으로 현대시대에 맞게 이십 엠에이. 이게 이제 물론 십 엠에이 기준으로도 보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뭐 지표에서 잘 설정해서 보시면 돼요. 이 지표 부분도 설정 범위가 여러분들이 이 어기 보시면 글씨가 작지만 제가 읽어드리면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에 대해서 십이, 이십육, 구로 돼 있죠. 저게 왜 십이, 이십육, 구인지 아세요? 저걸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어? 여러분들께 기술적 분석이랍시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활용하십시오. 이걸 설명을 못한단 말이야. 십이 아주 단순합니다. 이걸 개발하는 사람이 처음 개발해서 만들었을 때 일주일에 토요일까지도 거래를 했기 때문에 이 주의 기준을 십이로 설정한 겁니다. 한 달의 기준을 이십육으로 설정한 거예요. 그럼 저게 통용도 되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의 수치 산정은 어떻게 바꿔야 돼요? 십, 이십, 그리고 구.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기회가 되면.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이런 교육도 평상시에 다 받은 상태에서 대처의 기준을 잡고 그 수치를 바꿔놨을 때의 시그널 부분이 완전히 또 달라집니다. 그 부분도 설정을 하고, 그리고 거래대금에 대한 중요성도 이해를 하고, 어찌됐건 다 떠나서 다 떠나서 보시면은 우리는 이제 그 개인 누적 수급 범위까지 설정해서 같이 놓고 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개인 누적 수급 범위를 가지고 오시면 돼요. 개인 누적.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개인 누적 어딨냐, 개인 누적. 수급이 오월 이십일부터 매집이 들어옵니다. 근데 오월 이십일이면 뭐가 생각나세요? 그렇죠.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미국의 정책에 의해서 한화솔루션 움직인 거죠. 미국의 정책에 의해서. 무슨 정책? 친환경. 친환경의 신재생 에너지가 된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어 민주당이 승기가 잡히네. 그리고 또 민주당이 승기가 잡히고 민주당이 꼭 못 이기더라도 오히려 이제 공화당이 이겨도 그러면 전통에너지의 강세, 유가의 강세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어찌됐든 신재생 에너지 부분은 시장에서 어, 관심 종목으로 당연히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 특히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친재생 에너지, 친환경에 대한 부분 상당한 어, 이슈거리가 될 수 있다. 이천이십 년도에 사실상 테슬라의 경우도 똑같은 케이스가 됩니다. 민주당 쪽에 승기가 잡힌다라는 쪽으로 해석을 하고 테슬라가 폭등 랠리가 나온 거죠, 사실상. 신재생 에너지 마찬가지. 그러고 나서 이제 취임식 이후에 뭐 이렇게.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범위 어떻게 됩니까? 오월달 우리나라 기준에서 이제 방한, 음? 방한의 기준이 설정이 되고, 누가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시세가 나오다가 시장의 지수가 깨지면서, 그러면서 동반적인 조정이 확대가 된 거죠.
시장 지수입니다. 검은 색깔 선은 주봉의 기준이고요. 한화솔루션의 기준에 오월부터 해서 추가적인 으, 바이든 대통령 방한 기준에서의 상승장악형, 확인형 뭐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말 같지도 않게 조정이 나온 거예요, 사실. 말 같지도 않은 조정이. 정확히 보시면 이제 정점 찍고 지수가 깨지잖아요. 지수가 깨질 때 상대적으로 덜 깨져서 다행스럽게. 수급이 거의 나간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짜증스러운 게 뭐냐면 시장 반등을 주는 과정 속에서 주가가 미끄러져 버렸단 말이에요. 수급 코딱지만큼 나오면서. 여기서 못 견디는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여기서 차익 실현을 요거점에서 하신 분들도 브이브이아이피 방에 계시지만은 요렇게 있다가 뭐 시장 대비해서 엄청난 방어력입니다. 끝내줍니다. 하고 있는데 시장 일부 돌리는데 어? 얘만 이렇게 깨지고 이렇게 깨졌잖아요. 아, 짜증스러운 거죠. 수급 범위에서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첫 번째, 한화솔루션의 실적 범위가 특히 칠월 이십팔일 날 천육백억 예상했던 게 이천칠백칠십억이 나왔다는 거예요. 응? 공시가. 그렇게 되면서 이 한 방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들어올린 겁니다. 자, 일봉으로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한화솔루션을 지켜올 수 있었던 에, 기준점 중에 하나는 정책입니다. 미국의 정책 기준의 에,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 대해서 태양광, 한화솔루션은 돈 벌어서 모든 돈을 태양광에 다 쏟아버렸죠. 얘도 물적 분할을 태양광을 쪼개내야 되는 게 맞아요, 사실은. 응? 물적 분할을. 태양광을 쪼개내서 태양광을 아이피오를 통해서 어? 돈을 자금을 모으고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한화솔루션은 자금을 회수할 수 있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 물적 분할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악재가 된다? 주력을 떼어내서? 에이, 무슨 소리야. 하여간에 뭐 그거는 뭐 굳이 뭐 서로가 싸울 필요는 없고요. 여기까지도 어려웠죠, 사실. 이거 진짜 뭐 사만 천이백 원 돌릴까? 윤정두는요. 자, 실적을 가장 우선적으로 보시고요. 실적이 좋은데 시장 때문에 무너진 종목은 무조건 되돌립니다. 실적 대비 과도하게 조정받은 종목은 되돌립니다. 두 번째, 실적이 밋밋해? 어? 태양광 쪽에서 엄청난 실적 개선폭이 나와줄 건데 어찌됐건 검증받아야 돼? 오케이. 근데 오월 이십일 이후에 매수가 들어왔는데 적지 않은 매집이 들어왔다. 적지 않은 매집이.
삼 퍼센트라는 게 적은 매집이 아니에요. 근데 시가총액이 사만 천 원까지 갔을 때 팔 조 가까이 되는 종목에 삼 퍼센트 수준의 매집이 들어와요. 근데 수급의 변화 없이 시장이 깨졌다고, 시장이 깨졌다고 처음엔 잘 방어됐어. 아이 thank you에 하고 있는데 시장이 깨졌다고 그냥 얘까지 같이 동반된 거예요. 수급은 멀쩡한데. 결론적으로 일봉에서 요 상태에서 이십팔 일 날 실적 발표가 나오고 요게 나온 거예요. 요게 하루에 실적 발표 나오고 이 고점까지 다 넘긴 거예요. 수급은요, 당연히 속된 표현으로 미친 듯이 들어왔죠. 갭상승이 크지도 않아요. 삼 점 오육입니다. 개장초부터 따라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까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잖아요. 결론적으로 이날 이후에 이게 더 가겠어라는 음, 생각들이 많으셨는데 결론은요, 더 가죠. 계속 추가 수급이 들어옵니다. 근데 캔들 크기 보세요. 계속 제한적이죠. 시장은 계속 가는데 계속 제한적이야. 그러고 나서는요, 추가 누적 수급과 함께 시장이 깨지거나 말거나 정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수급이 지금 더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더 들어왔죠. 근데 주가는 밀렸어. 왜 밀렸어요? 아니 농담이 아니라 시장이 박살났잖아. 박살났잖아 아주. 거기다가 구월 십육일이었나요? 대우조선해양 그 인수한다는 얘기가 나온 게 언제였어요? 하여간에 그 내용에서도 한번 휘청했어요. 구월 십육일이면은 기업 분할 얘기인 것 같고, 응? 대우조선해양 그 조정받는다라고 해가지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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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한다 해가지고 그룹사에서 누가 돈 낼지는 모르잖아. 사실 깜깜이잖아. 근데 이제 그때 돈 낸다는 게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일 조, 그다음에 뭐 한화 시스템 오천억 뭐 이런 식으로 한화솔루션하고 관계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기업 분할에 대한 이슈와 그건 이제 호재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이슈인데 그 부분은 만약에 여기서도 출자해야 된다면 문제가 되는데 그러진 않았고, 그 이제 수급은 메이저는 계속 긍정적으로. 결론적으로는요, 지금의 위치가 어, 되눌린다 했을 때 아주 편입하기 좋은 위치가 되고, 그리고 오만 천 원 매수청구권 행사 가격 그것도 월등히 넘긴다고 봅니다. 당연히 넘긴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거기서 눌림목 나오면 차익 실현 여부를 좀 고민을 할 거고, 응? 그리고 당연히 오만 오천구백 원을 넘기고 사상 최대치 신고가 오만 팔천칠백사십 원을 넘긴다고 보는 거죠. 왜? 수급 범위가 뭐 상상을 초월하게 긍정적으로 형성돼 있기 때문에 수급 범위가 당연히 오만 팔천칠백 원은 당연히 넘긴다고 봅니다. 그리고 당연히 앞전 고점을 찍을 때 오만 오천구백 원 대비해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와 있어요. 그 시장 깨져서 밀린 거지 뭐 얘가 뭔 잘못이 있어. 대단한 종목입니다. 왜? 앞전 시장이 깨질 때에도 안 깨져 내려왔거든. 그리고 어, 종목 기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외국기관 순매수 기준에 에, 시월, 오월 이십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순매매 기준으로 셀트리온이 팔천삼백칠십억 매수했고 얘가 팔천삼백억 매수했어요. 내일이면 바뀔 수 있어요. 그럼 안 바뀌어도 상관없어. 셀트리온 시가총액 이십사조, 얘 구조 사천억. 반도 안 되잖아요. 셀트리온 시가총액 반도 안 돼. 근데 금액은 비슷하게 매집했어. 퍼센테이지로는요. 이십사조에 삼 퍼센트뿐이 더 돼요. 삼, 사, 삼 퍼센트대뿐이. 한화솔루션은요. 거의 뭐 십 퍼센트 수준이죠. 일억 구천백만 주짜리란 말이에요. 일억 구천백만 주. 근데 천팔백칠십만 주야. 사백만 주 더 사면 십 퍼센트 매집한 거예요. 매집률 일 위입니다. 매집률 일 위. 응? 매집률 일 위예요 지금. 오월 이십일 이후에 대형주에서. 그러니 얘를 막말로 이렇게까지 수익 잡아가십시오라고 주는데, 그리고 한화그룹의 지금 위치가 어때요? 위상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면은 이번에 자기들이 이제 아우 뭐 좀 구설수에 오를 것 같으니까 바로 그냥 아우 뭐 한국항공우주 인수 안 해요 그러는데, <laughs> 아이 참 장난치나. 대우조선해양 부분에 어? 유상증자 해가지고 자금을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이조 넣어준 거 그거 순수하게 수은 쪽에 수출입은행 쪽에 에, 비더블, 그, 저, 저, 전환 물량 십이 갚으라고 그 돈 넣어줬겠어요? 아니란 말이지. 결국은 수은 쪽에 갖고 있는 대우조선해양, 에, 저, 한국항공우주의 지분, 그 지분을 대우조선해양이 인수할 가능성이 있어요. 시차가 걸리겠지만. 결론적으로 한화그룹이 그렇게 되면 재계 십삼 위까지 올라오나요? 아, 재계 팔 위? 한 방에 팔 위인가요? 칠 위? 칠 위? 칠인가? 육인가 칠인가까지 올라오죠? 완전히 날로 먹는 거죠. 이조 투자해서 대우조선해양, 한국항공우주 두 군데를 먹어. 이조를 투자해서. <laughs> 물론, 어, 돈 벌어서 이제 뭐 대우조선해양 빚을 더 갚겠다 이런 내용이지만, 그건 벌어서 갚겠다는 거고, 자기들 돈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자기들 돈은 이조 들어가서, 어, 두 개를 잡아먹고 자산 규모까지 해서 그 기준을 잡으면 우리나라 그 그룹 한 방에 육인가 칠 위까지 올라오는 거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 수혜를 온통 다 가지고 있고, 미국의 정책 수혜, 미국의 정책 수혜로 인한 실적 실질적인 개선, 거기에 우리나라 정책 수혜, 거기에 기업의 그룹 자체에서의 재편 작업, 경영권 승계를 위한 또 재편 작업부터 주력 산업의 기준이 집중돼 있는. 그러니까 한화솔루션은 굉장해요. 다만 이제 주력으로 설정하지 않는 이유는 실적 부분이 좀 더 개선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수급이 좀 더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지금 비중은 최대 이십 퍼센트 기준 내에서 설정을 합니다.